11월 18일 수요일 신성주간 나갑니다. 하하하하, 오랜만이죠. 저 이틀 동안 배정이 안 돼가지고 오늘 3일 만에 일하러 갑니다. 에휴, 그래서 제가 이틀 동안 많이 고민을 했죠. 이거 일 갖고는 되지 않는다. 뭐라도 해야 된다. 이러면서 어제 쉬는 동안에 제가 일을 하나 하려고 또 하나 벌려놨습니다. <laughs> 그건 나중에 말씀드릴게요. 네, 어쨌든 지금 또 일하러 갑니다. 1시 2분이고요. 몇 개 주겠나마는 일단 일이 있으니까 가는 겁니다. 백업은 한 번씩 가끔씩 구하긴 하는데 백업은 가기 싫더라고요. 그래서 배정되면 가고 안 되면 안 가고 이런 마음으로 지금 마음 졸이가면서 그렇게는 좀 하기 싫네요. 일이 안 되니까 좀 그런 마음이 듭니다. 네, 출발할게요. 1시 48분 물건 싣고 나왔습니다. 오늘은 15가구에 27개인데 또 두 권역이에요. 한 권역 또 한의대 가는 쪽 있잖아. 그것도 촌이 있는데 이 두 권역은 좀 딱 떨어져 있는 곳인데 첫 번째 배송지까지는 좀 가깝죠. 여기에서 캠프에서. 근데 여기에서 두 번째 권역까지는 좀 멉니다. 갈 때 어머야, 차들이 왜 이러냐. 미쳤어. 차들이 완전히 저 차 왜 저러냐 저거 스트레스 칼치기 하고 난리 났네. 첫 번째 권역하고 두 번째 권역 할 때 해피 데리고 가야 되겠네요. 아, 차들 왜 저리 무섭게 댕기지? 어젯밤에 비가 와가지고 오늘 비 올 줄 알았는데 날씨가 후덥지근하네요. 아, 덥다 지금. 자, 첫 번째 배송지에서 다시 찍을게요. 2시 1분 첫 번째 배송지에 도착했습니다. 자, 지금부터 시작할게요. 날씨가 흐리다. 비가 올 것 같던데. 다음 마트로 넘어갑니다. 안녕. 강아지가 있었어. 그래서 여기 가고 있고요. 자, 2시 40분. 아, 날씨가 너무 더워. 아, 한여름도 아니고 막 땀이 쫙쫙 나네. 지금 가면서 우리 해피 좀 데리고 가겠습니다. 아유, 아우 더워. 전화 좀 해야 되겠다. 여기는 이 권역은 제가 지도를 안 봐도 그냥 척척 다닙니다. 쉬운 권역이라서. 자, 다음 코스도 갑니다. 아이고 더워. 나는 오늘 왜 이렇게 덥나 했더니 지금 23도예요. 와, <laughs> 너무 덥다. 23도인데 지금 밖에 사람들 막 두꺼운 옷 막 외투 있잖아. 막 패딩 막 이런 거 입고 댕겨. 와, 안 더운가? <laughs> 나 지금 더워 죽겠는데. 3시 4분 두 번째 배송지에 도착했습니다. 해피 이리 봐. 우리 해피 왔어요. 해피! 야! <laughs> 우리 해피 왔습니다. 안녕하세요 여러분, 해피예요. 지금부터 차를 지키고 있겠습니다. 우리 강아지 다녀올게. 차 지키고 있어. 저런 문구 하나가 힘이 나죠. <laughs> 코로나 때는 저렇게 참 많았었는데, 아유, 저거 그냥 복사해가지고 그냥 저렇게 딱 붙여놓으셨네. 고맙습니다. 마지막 코스까지 이제 12분 걸립니다. 지금 <laughs> 시간 3시 32분. 아, 이거 두건역이 너무 멀다 보니까 시간도 오래 걸리네. 해피 가자. 빨리 가자. 빨리 가자. 4시 45분 이제 일 다 마쳤고 산책 좀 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해피야 좀 천천히 가라. 아, 너무 멀어 이거 거리가. 아이고. 이따가 제가 노선을 보여드리면 깜짝 놀라실 겁니다. 이건 새근역 같아, 새근역. 우리 해피 신났다. 그래, 뭐 차 지키고 있는데 산책을 해야지. 해피 털도 좀 깎여야 되는데 언제 깎일지 모르겠네요. 해가 다 말랐어 이제. 녀석아 이제 가자. 가자. 뭔 냄새가 날까 저렇게. 오늘 똥을 못 넣었거든요. 하루에 한 번씩은 꼭 넣는데 오늘 머리 기시네. 머리 안 감았거든. <laughs> 어제 만지고 머리 안 감았거든요. 털어 올리고 잤는데 그냥 고무줄 푸니까 머리가 이렇더라고요.
에휴, 촌까지 오시는 분들 고생 많으시다. CJ 택배사도 지금 오고, 아까는 한진인가 또 내하고 같은 코스 가고. 해피야, 그거 더 가지 마. 자, 똥 눌 것 같은데. 그래 그래, 놀아 놀아. 눌라 그런다. 다들 수고 많으셨습니다. 다음 영상 때 뵙겠습니다. 안녕. 내일 또 될란지 안 될란지 모르겠어. 제가 노선을 보여드린다고 그냥 끊어버려가지고 노선이 이렇게는 안 되나? 첫 노선은 지금 여기였어요. 그래서 얘는 왜 안 올라가? 되는데 왜? 야야, 올라가. 여기에서 어디고? 여기 쭉쭉쭉쭉쭉 올라온나? 이렇게 여기 두 번째 권역이고, 두 번째 권역에서 이제 촌으로 갑니다. 쭉쭉쭉. 지금 여기 왔습니다. 여기 와가지고 배송하고 해피랑 산책하고 이제 갈 거예요. 수고하셨어요.